안녕하세요, 겜플리입니다. 매번 국내 모바일 게임만 찾다가 해외에는 어떤 게임이 출시 예정인지 궁금해서 영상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좋은 글로벌 게임들이 많았고 공개된 정보들이나 특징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기대만땅 글로벌 추천 들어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Peak of Combat은 윤창 개발사와 캡콤 데빌 메이 크라이 공식팀이 공동 개발한 진정한 데빌 메이 크라이 게임이라고 합니다. 팀 전투, 피브이피 전투 등 온라인 모드가 포함된 모바일 액션 알피지 게임이며 데빌 메이 크라이 쓰리, 데빌 메이 크라이 포 등 다양한 시리즈에서 요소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데빌 메이 크라이의 자유롭고 유연한 기술, 전략 스킬, 화려하고 구속되지 않은 격투 스타일을 계승함과 동시에 stepping이 완벽하게 재현되는 업계 최고의 모션 캡처 기술을 통해 플레이어들에게 몰입감 넘치는 콤보 경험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게임 스타일은 제한된 화면 공간으로 인해 일부 기능을 단순화하면서 콘솔 게임과 유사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악마를 죽이는 동안 대규모 레벨을 탐색하며 스타일리시한 형태로 적을 처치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양한 스킬과 무기로 적을 물리쳐 스타일 포인트의 순위를 올릴 수 있으며 공격을 다양하게 하면 게이지가 더욱 증가하고 같은 동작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워드 페널티가 발동된다고 합니다. 설명과 공개된 트레일러를 봤을 때 역대급 게임이 등장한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플레이 영상이나 트레일러 등 공식 트위터에 꾸준하게 업데이트 업로드를 하고 있어 다양한 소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N-INNocence는 일본 소재 게임 개발사 아소비모에서 개발하고 퍼블리싱하는 게임입니다. 아소비모는 아바벨, 토람온라인 등 유명 온라인 게임 회사로도 유명합니다. 최첨단 쓰리디 씨지 스타일로 완전하게 재현되었으며 화려한 캐릭터의 스타일리시한 애니메이션과 게임의 다양한 면을 보여주는 배틀 배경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플한 탭과 플릭 컨트롤로 심오한 느낌의 액션을 보여주고 지원 포함 최대 네 개의 문자를 교환하여 콤보를 연결하여 적을 제압하는 전투씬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각각의 캐릭터는 화려한 애니메이션을 결합한 독특하고 특별한 동작을 가지고 있으며 캐릭터에 따라 공격, 방어, 회복, 지원 등의 포지션으로 분류됩니다. 공개된 게임 스타일을 보면 페그오와 블레이블루를 합친 느낌도 나긴 합니다. 일본에서는 작년 사월에 출시가 되어 운영 중이며 최근에는 글로벌 서버 오비티가 진행된 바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한국 서버 출시 일정은 미정입니다. 중국의 게임 개발사 하이퍼그리프 산하 나우스 웨이브 스튜디오가 개발한 쓰리디 그래픽의 턴제 알피지 게임이며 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Ex Astris가 공개되었습니다. Ex Astris는 우주와 외계 문명이라는 화제의 큰 세계를 다루고 있고 게임 속 주인공은 지구에서 온 조사관이며 타행성으로 파견와 정보를 조사하며 임무 수행 중에 타행성의 사람들과 인연을 쌓으며 모험을 하는 스토리라고 합니다. 스토리는 전반적으로 여행이라는 화제를 담고 있고 로드무비의 느낌을 받을 수 있게 구성했다고 합니다. 턴제 전략 전투를 기반으로 하며 실시간으로 리액션이 가능한 전투 시스템의 구축을 시도하고 이러한 전투 시스템을 통해 플레이어는 반격과 방어 등의 액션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다양한 스킬 선택 및 스킬 콤보 조합이 가능하며 다양한 스킬의 배열과 조합을 통해 연속으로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취향과 전략에 맞춰 스킬 조합을 다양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정이 공개되었고 트위터를 통해 소식을 공유하는 것 같지만 작년 삼월 이후부터는 업데이트 내용이 없습니다.
Higan Eruthyll은 싱가포르 등 일부 지역에서 이월 이십삼일 soft launch가 되었습니다. 원신 개발에 참여한 몇 명의 사람들이 참가하여 만든 엄청난 퀄리티의 게임입니다. Higan Eruthyll은 빈티지에서 영감을 얻은 예술 스타일과 매직 테크 설정을 갖춘 수집형 쓰리디 전략 알피지입니다. 역동적인 명령으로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고 환상적인 컷신이 보여주는 감동적인 스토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화려한 쓰리디 컷신은 최고의 성우들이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화려한 궁극의 스킬, 영화 같은 액트 게임, 정교한 카메라가 제공하는 몰입감이 특징입니다. 매직과 테크놀로지가 특징인 독특한 아트 스타일이며 초공간, 얼라이징 등과 같은 시각적 경이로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여섯 개의 클래스와 다섯 개의 요소로 구성된 강력한 캐릭터를 배치하고 여러 테마의 플레이 inspiration으로 무장하여 최고의 스쿼드를 만들어 보세요. 메카 어택은 블랙박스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이고 현재 탭탭에서 사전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모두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도록 개발된 단독 게임으로 대형 mecha로 가득한 광대한 세계에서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원래 출시 목표는 이십이 년 말 출시하는 게 목표였으나 게임이 성장함에 따라 모두가 즐길 수 있도록 세련되고 완전한 상태로 출시하기 위해 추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다고 합니다. 콘솔급 플레이를 위해 언리얼 엔진 포에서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업그레이드 진행했다고 합니다. 건, 블레이드, 활 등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여 근접전에서 전투를 진행하거나 시야를 조준하여 적을 멀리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메카 어택은 근거리 캐릭터가 아닌 경우 원거리 캐릭터의 경우는 삼 인칭 슈팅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플레이 영상으로 봤을 때 재밌어 보이지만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아서 아쉬움이 남는 게임입니다. 다섯 명 정도의 소규모 그룹이 만든 인디게임이며 소규모 인력에 비해 엄청 기대되는 게임입니다.